뭐 이 사람이 당장 총리가 돼가지고 아베 정권 그대로 이어간다고는 하지만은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어떤 식으로 과거 했다는 거는 알아둘 필요가 있다는 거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의 새 총리 스가 요시히데는 어떤 사람인가? 인데 일본의 총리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 수요일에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스가 요시히데 전 관방장관이던 어, 일본에서 레와 오지상이라는 불리는 사람인데, 예, 그 사람이 이제 새로운 총리로 취임하게 됐죠.
한국에서도 미리 보도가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예, 구월 십육일부터예요. 바뀌는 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십육일 수요일에 아베짱 바이바이 했네.
그렇죠. 수요일 오전에 어, 아베짱 빠이빠이 하고 오후에 <laughs> 이제 공석인 그 자리에 이제 취임이 된 거죠.
예.
그래서 한국 내에서도 이 뭐 옆나라 총리가 바뀌기 때문에 어떤 사람일까, 한일 관계에 앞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까부터 해가지고 각종 보도가 아마 나왔을 겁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스가 요시히데라는 이 사람이 솔직히 여러분 잘 모르죠.
음.
이게 당장에 작년에 한국과 일본의 그 무역 마찰 때 막 나와가지고 있잖아요. 관방장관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맨날 첫날 미디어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총리가 하는 말, 예를 들어 일본 정부의 대변인 이런 걸 했기 때문에 미디어로서 그 아저씨를 봤을 겁니다. 예, 그런데도 대체 원래 뭐 하던 사람이지? 그래서 쟤는 도대체 뭘 하고 싶은 거야, 총리가 되면? 이러면서 의문점을 가신 분이 있을 거기 때문에 거기서 오늘 좀 간략하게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자라났고 집안 이력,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정치, 어, 어떤 식으로 정치 경력을 쌓아왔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일본에서 앞으로 정치를 할 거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한일 관계에 대해서 이 사람의 과거 행적을 보면서 아, 앞으로 한일 관계는 어떤 식으로 바뀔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점칠 수가 있게 오늘 컨텐츠를 준비해 왔으니까 이걸 보시면 아, 앞으로 일본 총리는 이런 사람이구나를 대충 어, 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은 이제 한국에서 어떤 식으로 대충 보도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기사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합시다. 이 새로운 일본 총리 스가는 누구? 뭐 아베와는 다르게 무파별 비세습 인물.
음. 예, 이 얼굴 본 적이 있습니까? 음.
음, 이 아저씨.
스가짱. 예.
그래서 밑바닥에서 고생해서 올라온 인물이라는 인간평가, 실행력에 대한 평가도 높아 강권적 비판도 보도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겨레네요. 뼛속까지 이인자 스가 자기 비전 취약해 아베 시즌투 전망. 그래서 이제 한겨레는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네요. 농가 출신 자수성가형 비세습 정치인. 다 이제 비세습 정치인을 상당히 이제 이 사람의 키포인트로 많이 넣었죠. 그 다음에 어, 연합뉴스네요.
이거도.
그래픽. 일본 총리 예약 스가 요시히데는 누구 이래가지고 막 약력 이렇게 나와요.
음.
어, 그래가지고 한국뉴스에서 어느 정도 보도가 됐는데 한국뉴스에서 보도하지 않은, 예, 내용까지 좀 포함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대충 어느 정도 이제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아베 총리가 그만뒀잖아요. 그래서 아베 총리가 그만둔다고 했을 때 자민당 내에서 예, 선거가 들어가죠. 그 차기 총리를 선별하는 선거. 자, 그래가지고 그때 이 세 명, 이시바라는 이 아저씨랑 이 스가 아저씨랑 키시다라는 이 세 명이 붙었습니다. 붙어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 총 육십팔 표 이시바, 스가씨 삼백칠십칠 표, 그 다음에 키시다 팔십구 표. 압도적으로 이 스가, 어, 이 아저씨가 자민당 총재로 당선이 된 겁니다. <laughs> 예. 어, 자민당 총재로 당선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 뭐냐, 국회에서 자민당 사람이 많으니까, 여당이니까 다 표를 넣어가지고 일본 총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집권 여당 총재 이꼴 총리예요. 압도적이죠. 음, 압도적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처음에 아베짱 물러난다 이랬을 때는 뭐 각종 여러 가지 후보가 막 나왔었습니다. 어, 거의 모든 이제 자민당 내 파벌들이 역시 스가짱이지 이래가지고 이 스가씨를 밀게 된 거예요.
스가짱 지금까지는 뭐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 않겠습니다, 아, 라고 했었는데 그, 그 나옵니다라고 하자마자 뭐 주변 사람들 그러면 다 스가짱.
음. 그렇죠. 다 스가짱 이래가지고 일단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스, 이 스가 총리, 그러니까 스가 총리가 탄생하게 된 비결 중에 하나는 흔히 말해서 이제 이 사람이 과거 이제 아베 정권을 그대로 이제 이어가는 걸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베 총리가 건강 때문에 자기가 그만둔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일본에서 중요한 건데, 흔히 말해서 뭐 여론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야 저거 내려야 돼 내려야 돼가 아니라 지지율이 낮은 건 맞지만은 일단은 본인이 아파서 그만둔 거기 때문에 아베 정권의 정통성을 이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자민당 내에서. 그래서 이 세 명 중에 누가 그나마 아베짱이랑 비슷한 노선으로 갈까? 그래서 있어서 이 스가라는 아저씨가 제일 유력했던 거죠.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이 사람이 일단 자민당 내에서 뭐 아베 총리의 그 노선 그대로 있는 데서 지지를 받아가지고 당선된 건 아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잘 알려진 게 없잖아요.
얼굴은 다 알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에요까지는 예, 지금 여러 가지 기사라든지 티비 보고 알았어요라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아는데. 음.
일본 사람들도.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아는 게 없어요. 근데 한국 미디어에서 아까 발표된 것도 새로운 총리 스가 누구에서도 무파벌 비세습이잖아요. 이게 제일 큽니다. 밑바닥에서 고생해서 올라온 인물, 그냥 뭐 일하는 사람이라 이런 평가가 있잖아요. 뭐 다른 한국에서 보도된 자료에서도 농가 출신 자수성가형 비세습 정신 똑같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제일 큰 이 사람을 가리키는 수식어입니다.
이거 일본에서도 이 부분을 어필하네요.
그렇죠.
음.
왜냐면은 이게 이제 일본 정치라고 하면은 거의 다 이제 아버지가 예를 들어 뭐 무슨 뭐 장관, 아버지가 총리, 할아버지가 뭐 이래가지고 기본적으로 그 정치 가문이 있잖아요. 대대로 내려오던 사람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총리가 된 스가 씨는 아버지가 예를 들어 뭐 그러니까 유명한 정치가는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이 안 나오는 거죠.
음.
거기다가 또 촌사람입니다. 일본 아키타현이라 해가지고 거의 정말 눈 엄청 내리고 있는 촌동네예요.
아직까지 전통네요.
어, 아직까지 일본은 촌동네라면 그거 많이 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그쪽 출신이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기존의 기득권 있잖아요. 자민당의 기득 정치인과 다르겠지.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 많이 그런 식으로 평가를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이 사람, 이 스가 요시히데가 어떤 식으로 자라나고 어떤 집안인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어, 길었다.
오, 빌드업 길었다. <laughs>
일본 경제신문에서 어, 레와 아저씨라 해가지고 이 사람의 이제 약력이에요.
음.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상당히 좀 재밌습니다.
오, <laughs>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육일생입니다.
지금 만 칠십일 세죠.
어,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만 칠십일 세입니다.
할아버지.
생일 지나면 칠십이 세가 되겠네요.
음.
이 사람 아까 보았을 때 뭐 집안이 정치가 집안이 아니고 다른 사람과 다르다 이랬잖아요. 그럼 촌동네가 그렇게 했잖아요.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조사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뭐 하랬냐면은 아버지는 농가입니다, 기본적으로. 근데 농가를 하기 이전에는 샐러리맨이었어요. 어디? 철도회사 샐러리맨이었습니다. 어디 철도요? 예, 만주 철도요. 어디가 만주야? 지금은 중국이죠. 과거에 만주 쪽에 일본이 철도 깔 때 있잖아요. 그 만주 철도회사 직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키타에 있다가 그 철도 회사 직원에 그 뭐냐 합격이 돼가지고 그 아버지 원래 만주로 넘어갔었어요. 일본이 패망하고 나서 다시 본토로 돌아와서 뭘 할까 이래서 시작한 게 농사입니다. 어, 그래서 농가가 된 겁니다. 스가 요시히데 씨 집은. 그래서 농사를 시작했는데 농사가 잘 안 됐나요? 농사가 잘 됐습니다. 어, 농사도 잘 되고 그 지역의 딸기 영농조합에 흔히 말하는 대방이에요. 거기다가 또 그 지역에 요즘 지금 시의원 같은 건데 근데 그 지역 동네 의원 같은 거예요. 그것도 역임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는 나름 지역 유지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 스가 요시히데 씨가 고교 졸업하고 근데 상경을 해가지고 박스 만드는 공장에서 취직을 했다 이래가지고 일본에서 이 스가 요시히데 씨를 얘기할 때 제일 큰 게 뭐냐면은 서민 집안 출신, 그 다음에 어릴 때 엄청나게 노력을 해가지고 그 뭐냐 야간 공장 다니면서 학교를 다녔다가 이 사람의 트레이드마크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고생을 많이 했다가 이미지인데, 그러니까 틀린 말 아니에요. 그 공장에 일한 건 맞는데 이게 일본 내의 역사를 모르면은 거의 좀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일본에는 슈단 슈쇼크, 집단 취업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전후 일본이 전쟁에서 패망하고 나서부터 저쪽 촌동네 있잖아요. 그쪽에 사람들이 먹고 살 게 없어. 일자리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당장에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도쿄 지역에 일본의 공장도 많이 드러나고 그랬거든요. 그쪽으로 가야지 일자리가 있다 이래가지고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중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동경에 가서 취업하는 걸 일반적인 집단 취업이라 했어요. 그래서 아, 이 스가씨도 아키타현 그 촌동네에서 동경을 와가지고 막 이거 어? 그 뭐냐 상자 만드는 회사에서 일을 했으니까 야 저거 집단 취업으로 해서 어려운 집안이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고등학교도 나온 겁니다. 이 사람 나온 고등학교가 진학고라 해가지고 대학을 잘 보낸 머리가 좀 좋은 학생들이 그 들어가는 진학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뜻 보더라도 일반적인 집단 취업이랑 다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취재하는 기자들이 있는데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스가씨는 부모님이 아까 말했잖아요. 부농이라 했잖아. 장남이에요. 그리고 이 스가씨는 위에 누나가 두 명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장남이니까 일본도 똑같아요. 집을 이어라 이런 거야. 근데 싫은 거야. 그래가지고 튀어나온 거예요. 어, 집을 튀어나와가지고 동경에 가가지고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다는 이미지도 아닙니다. 미디어가 만들어낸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여기를 더, 더 추가되는 근거가 뭐냐면은 스가씨는 장남인데 누나가 두 명 있다 했잖아요. 누나가 둘 다 교사입니다. 뭐 천구백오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 이때 시제에 여자 두 명을 대학 보내가지고 교사로 만들 정도의 집안의 아들이 집단 취업으로 동경에 가서 어렵게 일을 했다라는 말을 하면은 개소리라는 말을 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틀린 일입니다. 집안이 어렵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미디어가 만들어낸 이미지라는 표현. 그래서 어느 정도 먹고 사는 집입니다.
지금 그 제 엄마가 오십 대인데 엄, 제 엄마도 여자는 대학 가면 그 결혼 못 한다고 해서 대학 못, 못 갔어요.
음,
그 시절에 대학 나왔다고 하시니까 오, 대, 대단하시네.
음. 그렇죠. 고생한 거 맞아요. 왜냐면 아버지랑 좀 사이가 안 좋았다 했잖아. 그러니까 집안을 뛰쳐나오다 보니까 집에서 예를 들어 지원이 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고 본인이 알바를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법정대학, 호세대학의 법학부에 들어갑니다. 참고로 법학부 정치학과에 들어갑니다. 예.
그냥 여러 가지 알바했다고 본인, 본인 입으로 그 인터뷰 많이, 예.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집안에 지원을 받았다는 얘기는 이건 오피셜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관해서 뭐 여러 가지 뇌피셜만 많을 뿐이죠. 예. 그 이후부터 이제 민간 기업에 이제 취업을 하다가 오코노기 히코사부로라는 사람이 일본의 의원이 있어요. 국회의원. 그 사람의 비서로 취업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오상 그 대학 졸업하고 민간 기업 취업했다. 그 이 년 후에?
음. 이 년 후에, 어, 그때 비서 일을 하던 그 사람의 지역구가 요코하마거든요.
이 년만 다녔네?
그러니까 출신은 아키타인데 어찌보면 정치적 스타트는 일본의 요코하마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어, 이 오코노기라는 사람이 일본에서도 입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앙 정치에 어찌 보면은 발을 내딛게 되죠. 일본 유명 정치가의 비서로 해가지고 거의 뭐 십이 년간 비서를 했죠. 칠십오 년부터 팔십칠 년까지죠. 사십 가까이 돼가지고 요코하마 시에 있는 시의원의 선거에 나가는 거예요.
음, 아, 아직까지 국회의원 아니다. 어.
어, 그래서 요코하마 시의원 선거에 나가가지고 출마해서 당선이 됩니다. 그거를 두 번 역임합니다. 팔 년 정도를 하고 그 다음에 드디어 구십육 년도에 일본의 중의원 선거에 나갑니다. 그것도 요코하마입니다. 당선 이후 팔 회 당선. 그러니까 계속 구십육 년도에 첫 당선을 해가지고 거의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도 어, 그 고생 많았네요라는 그 스토리의 하나죠.
그렇죠. 고생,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일본 세습 정치인 같으면 아버지 아니면 친척 누가 하던 지역구를 물려받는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태어난 데 있잖아. 본인이 태어난 데 가가지고 어디에 아들 누구 이래가지고 이걸 정치를 하는데 이 사람 정말 자기랑 아예 연이 없는 이 요코하마라는 곳에서 어찌 보면 그거 개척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요코하마가 일본에서 작은 동네가 아닙니다. 요코하마가 수도권에 있고 상당히 큰 동네인데 그쪽에 인구도 많고 이래요. 아무튼 격전지거든요. 그런데 아무 지연이 없는 사람이 여기에 가가지고 이걸 해냈다는 게 엄청나게 당시에는 센세이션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그래서 그 이면에는 시의원 때 활동을 하면서 얼굴도 많이 팔고 상당히 요코하마 사람들에게는 좋은 인상으로 남았기 때문에 국회의원까지 당선되지 않았냐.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말을 많이 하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정치적으로 뭐 여러 가지 이제 기반을 다지게 된 게 고이즈미 전 총리, 고이즈미 준이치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고이즈미 쪽하고도 좀 연이 깊고, 그 다음에 다음 총리 아베총리가 나온다고 할 때 아베총리 지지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총무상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정치적으로 무파벌이라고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항상 대세에 따라갑니다. 스가 씨는 상당히 눈치가 빠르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파벌은 없을지언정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다음엔 이 사람이 오겠지라고 하면은 그 사람 쪽으로 많이 가요. 그래서 이 스가라는 사람은 미디어 관련부터 해가지고 주변 사람 인물 관리 있잖아요. 이걸 정말 잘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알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출신이 세습 정치가는 아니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기반이 뭐야? 실력으로 올라온 이미지가 있잖아. 밑에서부터 의원부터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당내에서 어디까지냐 저는 옳은 일에만 매진합니다. 이런 식 이미지를 키워오고 항상 이기는 쪽에 붙어 있습니다. 이게 스가총리 특징 중에 하나예요. 당장에 자민당이 야당인 시절에도 엄청나게 당내에서도 그때 여당이 민주당이잖아. 엄청 공격하고 엄청나게 당내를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좀 통합시키는 일을 자주 했기 때문에 와, 저 사람 야당 때도 고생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아베 총리가 다시 복귀할 때도 뒤에서 엄청나게 백업을 친 거예요. 아베 총리에게 그 헌신적으로. 그래서 아베 총리가 이 사람을 바로 관방장관으로 발탁을 해가지고 포지션에서 역대 일 위로 재임한 게 스가 이 아저씨예요. 국가의 살림살이를 하는 게 일본의 관방장관의 포지션입니다. 근데 그걸 역대적으로 제일 오래 했다는 거는 이 사람이 얼마만큼 정치적으로 내부적으로 사람들에게 안 보이는 것에 대해서 얼굴 마담을 잘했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았냐라는 식으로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아베 총리가 내려간다 해서 다른 계파들도 다 스가씨를 미는 이유가 아, 저 친구라면은 기존에 있던 노선을 바꾸지 않겠지. 그런 소리가 나온 것도 괜히 나온 게 아니다라는 거죠. 아베 총리 신임을 많이 받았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게 대충 이 사람의 약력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자 하길래 상당히 이제 일본에서도 말이 많을까 있잖아요. 그래서 제일 큰 게 그렇죠. 일본의 도쿄신문 나오는데 스가씨가 그리는 사회상은 자조 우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번 스가씨가 이번 나와 총리가 돼서 포부를 얘기할 때 세 가지 그 조를 얘기한 거예요. 자조, 공조, 공조인데 한국어랑 둘 다 공조, 공조인데 그 뭐냐면은 스스로가 도와야 됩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데까지 해가지고 네가 어? 네 스스로를 도와야 됩니다.
일단 노력해봐.
어, 일단은 안 돼도 해. 국민들 안 돼도 해봐요.
음.
그리고 너무 안 되겠다 싶으면은 주변 지역이라든지 가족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그래도 안 돼? 그래도 진짜 안 되겠다 싶으면은 정부라든지 일본 여러 가지 각종 세이프티 넷 도움을 청하세요라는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 국가에 대해서 국민들 뭐라 얘기하기 전에 네 스스로가 노력을 해라. 노력을 하고 안 돼? 가족이라든지 주변 지역에 도움을 청해. 그리고 최종적으로 국가에게 뭐 말해. 이런 식으로 먼저 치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스가씨가 말하는 이 노력이란 게 왜 허들이 높냐면은 여러분 아까 이 스가씨 경력 봤잖아요. 공장 일하면서 학교 다니면서 학비 자기가 벌었다 하고 비서 일을 십 년 넘게 하고 시의원 팔 년 하고 거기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자기가 노력해서 올라온 사람이잖아. 이 사람이 생각하는 노력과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노력이 같을까? 다르겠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 사람은 커트라인이 없다. 스가씨는 자 이거 한번 해봐. 이거 한번 해봐 이렇게 맡길 때 본인이 한 게 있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는 당연히 하겠지. 남도 이 정도는 하겠지라는 허, 허들이 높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국민들 노력을 하세요 나올 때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노력과 총리가 생각하는 노력은 얼마만큼 갭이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뭐 아베 정권을 그대로 연장하는 어찌 보면 연장 노선이기 때문에 그 내부에서 크게 바뀐 건 없겠지만 일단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란 거는 상당히 중요한 요소겠죠. 자, 근데 알았어. 한국 얘기 언제 나와?
아.
그렇죠, 여러분.
<laughs> 근데 이거 하나 얘기 미리 해야 되는 게 일본 내에서는 그 아시아 외교에 대해서라든지 한일관계 앞으로는 아직까지 주목되는 그 뉴스가 아닙니다.
상당히 길죠. 예. 음. 어, 아직까지는 이제 내부적인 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아, 하지만은 스가 총리의 과거의 행적을 보면은 아, 이거 한일관계 뭐 아시아를 볼 때 대충 이런 식으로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행적이 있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음. 음.
일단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민감한 게 뭡니까? 한일 관계에서 역사 문제죠. 제일 큰 키워드 두 개가 뭐예요? 야스쿠니, 그 다음에 독도 아니겠습니까? 이 두 개 관해서도 이 스가 총리는 과거 발언 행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야스쿠니부터. 이거 이제 이게 스가 씨의 본인의 블로그입니다. 이거 예전부터 하고 있어요. 장관이라든지 대신이 되기 전에 야스쿠니를 갔다 왔거든요. 팔월 십오일 날. 참고로 장관이 되고 나서는 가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자립의 국가로 이래가지고 이거 이제 본인 블로그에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스쿠니에 대해서는 긍정적입니다. 예, 스가 씨는 참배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도 이월 달이 되면은 난리가 나잖아요. 일본 때문에. 뭐? 타케시마의 날. 일본의 시마네 현이라는 데서 다케시마의 날을 정해가지고 독도를 지들 거라고 이제 얘기하면서 행사를 열어요. 기념식을 한단 말이야.
시마네 형 그런 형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정치가들이 참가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유명한 정치가는 잘 참가를 안 해요. 왜냐하면 어그로가 무지하게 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명한 사람들은 잘 간다는 이미지가 없는데, 예, 그렇죠. 바로 이 스가씨가 지난 이천십이 년도에 다케시마 날에 참석을 하신 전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이분은 평의원들만 가는 거예요. 자민당에서 몇 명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저씨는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참고로 아까 보여드린 이거 있잖아요. 이 세 명 중에는 유일합니다. 어, 이 세 명 중에는 야스쿠니랑 타케시마 둘 다 해당되는 게 이 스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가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블로그 내에서도 독도가 뭐 일본 고유의 영토다 이런 거를 이제 강조를 하면서 이쪽에 어찌 보면 기반 다지인 것도 있죠. 기반 다지인 것도. 참고로 아베짱 간 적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만한 알만한 정치가 중에서 이 지방에 있는 다케시마의 날이라는 기념식에 참석을 해가지고 뜻을 같이 한 사람이 누가 있냐면은 이번에 총리가 된 스가씨랑, 예, 그렇죠. 펑쿨색 또한 이 다케시마의 날에 참석을 해가지고 일본의 고유의 영토다라는 거를 상당히 강조를 한 친구입니다. 지금은 일본 자민당의 의원들이 많이 안 가는 추세입니다. 근데 과거에 한창 이때 이천십이 년도가 제일 많이 갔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때 자민당이 야당이었어요. 참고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은 이제 한국에서는 이 하토야마 내각이 나름 한국에 와서 한일 관계 뭐 그지 올바른 걸 위해서 사과를 했다 이러는데 하토야마 씨를 무지하게 깠던 게 이 사람입니다. 하토야마는 잘못된 역사관을 가지고 한국에 가서 지가 뭔데 사죄를 하냐. 그 하토야마를 제일 깠던 게 이 스가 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스가 총리가 됐을 때 앞으로 한일 관계에서 어떤 역사관을 갖고 있는지는 대충 어, 감이 잡히실 거라고 예, 그 생각이 되네요. 뭐 이 사람이 당장 총리가 돼가지고 뭐 한일 관계 아시아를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현재 아베 정권에 이걸 그대로 이어간다고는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어떤 식으로 과거 했다는 거는 알아둘 필요가 있다는 거겠죠. 예.
よし。
일본의 새 총리 스가 요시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주구장창 일본 내에서의 이미지, 자민당 내에서의 이미지, 그리고 그 사람의 집안 내력, 한일 관계에 대해서 어떤 식의 과거의 행적을 했었고 어떤 생각, 어떤 역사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일본 내에서도 아베 총리의 노선을 그대로 이어간다. 뭐 외교 노선부터 경제 노선 그대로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점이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은 어디까지나 정치도 사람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 속은 모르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식으로 자라나고 어떤 식으로 정치 경력을 쌓고 어떤 식으로 당내의 기반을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혹 아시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어떤 식 역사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란 걸 알고 나면은 조금은 그 사람이 정치를 함에 있어서도 개인적인 본인의 주관이란 건 백 퍼센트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일 관계에 있어서 어, 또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조금 참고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그 물론 이 위에도 한국 내에서는 뭐 예전 관방장관 시절일 때 안중근은 테러리스트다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뭐 이제 한국 내에서 뉴스가 뜬 적이 있는데 그거는 관방장관 시절이에요. 어디까지나 정부의 대표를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블로그는 개인 생각이란 말이야. 의원 시절에 본인의 생각을 적어가지고 사람들에게 어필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관방장관 자리에서 얘기한 내용보다는 좀 더 사람의 속내가 들어간 내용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그걸 어필을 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봤을 때 이 사람이 총리에 이번에 취임을 하고 앞으로의 한일 관계가 당장에 지금도 그렇게 좋다고 할 수 없지만 한일 관계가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네요.